안녕하세요, 모터피디 정원준 에디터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볼보 자동차의 C40 리차지 모델과 함께 달려보겠습니다. 자, 먼저 가격부터 알아볼까요? 볼보 C40 리차지의 판매 가격은 세제혜택 및 개소세 삼 점 오 퍼센트 적용 기준 육천삼백구십일만 원입니다. 판매 가격이 오천오백만 원 이상이라 보조금은 오십 퍼센트가 적용되고요. 서울시 기준 보조금은 약 삼백삼십구만 원입니다. 차량의 유지와 관련해서는 일반 부품 보증은 오 년 십만 킬로미터, 소모품도 무상으로 교환이 가능한데요. 전기차라 그렇게 소모품이 많이 필요하진 않겠죠. 그리고 고전압 배터리 보증은 팔 년 십육만 킬로미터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배터리의 용량은 칠십팔 킬로와트시고요. 공차 중량은 이천백육십 킬로그램, 일 회 충전 주행 가능 거리는 삼백오십육 킬로미터입니다. 전비는 복합 사 점 일 킬로미터 퍼 킬로와트시고요. 도심에서는 사 점 사, 고속에서는 삼 점 칠입니다. 볼보 자동차는 지난 이천이십 년 수입차 브랜드에서 가장 빠르게 디젤을 전면 배제하고 가솔린 베이스의 마일드 하이브리드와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로 전환을 이뤘는데요. 지금 타고 있는 이 C40 리차지는 볼보 자동차의 그러한 전동화 전략을 이끄는 새로운 핵심 모델입니다. 씨엠에이 플랫폼을 기반으로 제작된 쿠페형 에스유브이인 이 C40 리차지는 볼보 자동차 라인업에 새롭게 추가된 쿠페형 에스유브이인데요. 낮고 슬림한 차체와 역동적인 디테일이 가미된 디자인이 특징입니다. 전면은 외관 컬러와 동일한 전기차 전용 프론트 그릴, 야간 주행 시 안전한 시야 확보를 돕는 픽셀 기술 기반의 새로운 엘이디 헤드라이트가 적용되었고요. 삼 세대로 진화된 액티브 하이빔은 최대 다섯 대의 전방 차량 틈 사이로 빛을 조사해 운전자에게 넓은 시야를 제공합니다. 또한 코너링 기능이 포함된 안개등은 시속 사십 킬로미터 미만의 속도에서 활성화되는데요. 스티어링 조작 방향으로 최대 삼십 도까지 빛을 굴절시킵니다. 공기 역학적으로 설계된 리어 스포일러와 리차지 전용 타이어, 이십 인치 휠 디자인 등은 역동적인 디자인뿐 아니라 주행 효율성을 함께 제공하는데요. 리어 스포일러는 고속 주행 시 최대 사 퍼센트의 downforce를 증가시켜 주행 안정성을 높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사계절용 리차지 전용 타이어는 낮은 구름 저항으로 최대 팔 퍼센트까지 에너지 소비량을 감소시키기도 하고요. roofline을 따라 내려가는 리어 라이트도 매력적인데요. 웰컴 라이트 기능도 포함을 하고 있습니다. 이 밖에도 블랙 루프와 블랙 하이 글로시로 마감된 윈도우 데코와 사이드 미러 캡, 듀얼 모터를 의미하는 리차지 트윈 마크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볼보 C40 리차지는 실내로 들어서게 되면 이전에 사용했던 미디어와 공조가 자동으로 작동을 하게 되고요. 스타트 버튼은 따로 없고 시트에 센서가 작동을 해 브레이크 페달을 밟고 변속을 하면 바로 주행이 가능합니다. 집중을 방해하는 것들을 최소화함으로써 가장 중요한 운전에 집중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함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실내에서는 사용자 중심으로 설계된 십이 점 삼 인치 디지털 디스플레이가 두 가지 주행 정보 모드를 지원하는데요. 이렇게 스티어링 휠의 버튼을 눌러 보다 간결하게 바꿀 수도 있고요. 이렇게 지도를 크게 띄울 수도 있습니다. 또한 삼 차원 형태의 반투명 topography deco 패널은 반사층과 투명 아크릴, 폴리카보네이트 등 세 개의 레이어로 ambient light를 입체적으로 비춰주기도 합니다. 그리고 외부의 빛을 최적화에 투과시켜주는 panoramic glass roof는 아이알 코팅이 되어 자외선을 효과적으로 차단하고 실내로 유입되는 복사열을 팔십 퍼센트가량 막아준다고 합니다. 또 스티어링 휠, 기어 레버를 포함한 실내 마감은 레더 프리 소재로 구성이 되었는데요. 뿐만 아니라 실내에 사용된 모든 소재는 접촉성 알레르기 질환 및 천식을 방지할 수 있는 allergy free 소재가 사용이 되었습니다. 자, 그리고 C40 리차지의 휠 베이스는 이천칠백이 밀리미터인데요. 이 열 공간은 성인이 앉기에 무릎 공간은 그리 부족하지 않은데 머리 위 공간은 확실히 좀 닿는 부분이 있습니다. 아무래도 쿠페형 roofline을 가져가면서 어느 정도 공간의 희생이 있었는데요. 그래도 센터 콘솔과 도어, 시트 옆쪽에 다양한 수납 공간을 제공하고 있고요. 이 열에는 공조 조작 장치는 없지만 송풍구와 이 열 열선 시트 기능은 있습니다. 트렁크의 기본 용량은 사백팔십구 리터, 이 열 폴딩 시 천이백오 리터까지 확장이 가능하고요. 킥 모션, hands-free tailgate 기능도 있습니다. 그리고 전면부에도 삼십일 리터의 프렁크 공간이 있고요. 자, 편의사양에 대해서도 확인해 볼까요? 볼보 자동차가 삼백억 원을 투자해 티맵 모빌리티와 공동 개발한 이 티맵 인포테인먼트 서비스는 안드로이드 오토모티브 오에스 기반으로 작동을 하는데요. 아리야, 온도 오 도 높여줘.
자동차 에어컨 온도를 오 도 올릴게요.
아리야, 온도 낮춰줘.
자동차 에어컨 온도를 일 도 내릴게요.
이렇게 아리아라고 부른 후 음성 인식만으로 실내 온도, 열선 시트 등의 공조 장치를 제어할 수가 있고요. 생활 정보의 탐색, 전화 및 문자 전송, 누구 스마트홈 컨트롤 기능 등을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 전기차 전용 기능인 목적지 도착 시 예상 배터리 잔량의 확인, 경로 탐색 시 충전소 자동 경유, 현재 배터리로 주행 가능 범위 조회 등의 기능이 추가가 되었습니다. 자, 그리고 사운드 시스템은 총 육백 킬로와트의 하만카돈 사운드 시스템을 탑재하고 있는데요. 아리야, 인기 음악 틀어줘.
싸이의 That, That 들려드릴게요.
twenty-two, Psy coming back.
그리고 삼백육십 도 카메라 기능도 있는데요. 화질이 썩 좋지는 않습니다. 이렇게 전방, 측면, 후면 구분해서 볼 수가 있는데요. 후방 시야가 그렇게 좋진 않죠. 자, 그리고 시야 확보와 관련해서는 전방, 후측방 시야 확보는 원활한 편인데 이 룸미러를 통해 보는 후방 시야는 제한이 있습니다. 자, 이어서 야간 주행에 나섰습니다. 지난번 미디어 시승 때는 환한 낮에만 달려서 이렇게 깜깜한 밤에는 어떠한 주행 느낌을 안겨줄지 궁금했었는데요. 우선 서울이나 근교는 이렇게 가로등이 잘 돼 있어서 active high beam 기능은 체감하기가 쉽지가 않네요. C 사십 리차지는 두 개의 전기 모터가 front와 rear axle에 각각 배치된 사륜구동 시스템으로 직관적이고 역동적인 주행 성능을 보여주는데요. 총 사백팔 마력의 고성능 dual 모터는 육십칠 점 삼의 즉각적인 토크를 바탕으로 정지 상태에서 시속 백 킬로미터까지 단 사 점 칠 초 만에 도달하게 됩니다. 최대 견인력도 천팔백 킬로그램에 달하고요. 하지만 차량의 최고 속도는 시속 백팔십 킬로미터로 제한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차량의 속도를 스스로 제어할 수 있는 케어키 기능도 갖추고 있습니다. 이 one pedal driving은 가속과 감속이 잦은 도심 주행에 정말 편리한데요. 하지만 one pedal driving을 실행시키기 위해서는 따로 버튼이 없고요. 설정에 들어가서 주행, 그리고 아래에서 이렇게 누르는 세 단계를 거쳐야 됩니다. 그리고 그 외에는 회생 제동량을 설정할 수 없는 것도 다소 불편하고요. 주행 모드는 위에 오프로드 모드 말고는 없고요. 아래에는 steering 감도만 설정할 수가 있습니다. 엘지 에너지 솔루션에서 제공한 칠십팔 킬로와트시 고전압 배터리는 급속 충전을 통해 사십 분 만에 팔십 퍼센트까지 충전이 가능하고요. 또한 겨울철 실내 난방에 따른 에너지 소비를 효율적으로 관리하는 히트펌프 기능도 탑재를 하고 있습니다. 약 오백 킬로그램에 달하는 이 배터리 패키지는 낮은 무게중심과 균일한 중량 분포를 위해 front와 rear axle 사이에 내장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볼보하면 안전의 대명사로 유명한 것처럼 이 C 사십 리차지 역시 미국 고속도로 안전보험협회의 충돌 테스트 평가에서 가장 높은 등급인 Top Safety Pick Plus에 선정되기도 했습니다. 차체 구조는 배터리를 외부 충격으로부터 효과적으로 보호할 수 있게 충돌 에너지를 잘 흡수할 수 있도록 설계된 차체 구조를 지녔습니다. 또한 crumple zone을 형성하는 압출 알루미늄 프레임 안전 케이지를 통해 보호가 되는데요. 배터리 패키지는 비틀림 강성 역시 강화되어 있습니다. 현재 볼보 자동차 코리아는 전국 서비스센터 테크니션의 약 팔십일 퍼센트가 고전압 시스템 구성품을 수리할 수 있는 이브이티 technician 전문 교육을 이수했고요. 이 중 삼십이 퍼센트가 고전압 배터리 내부 수리 및 진단까지 가능합니다. 또한 전국의 모든 서비스 네트워크에 충전 시설도 포함을 하고 있고요. 자, 그리고 C40 리차지는 볼보의 새로운 첨단 운전자 지원 시스템 센서 플랫폼을 갖추고 있는데요. 레이더, 카메라 및 초음파 센서 array로 구성된 최신의 에이다스 기반 안전 패키지 Driver Assistance를 기본적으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차량 간 안전거리와 차선을 유지시켜주는 Pilot Assist도 기본적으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긴급 출동 및 구급차 출동 등의 기능이 지원되는 볼보 온콜 기능도 포함을 하고 있는데요. 접촉사고, 차량 전복, 에어백 작동 등 물리적 충격이 감지됐을 때 자동 에스오에스 긴급 출동 기능이 작동되는 이콜과 타이어 펑크, 배터리 방전 등 일반적인 문제를 해결하는 고장 긴급 출동 비콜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 볼보 자동차의 C40 리차지 모델을 지난번 미디어 시승에 이어서 다시 한번 타봤습니다. 초도 물량 완판 등 초기 반응은 상당히 좋은데요. 하지만 점점 더 치열해지는 전기차 경쟁에서 이 C40 리차지가 앞으로 어떠한 성과를 이어나갈 수 있을지 기대가 됩니다. 지금까지 모터피디 정원준 에디터였습니다. 감사합니다.